자, 돌려 돌려 돌림판이 왔습니다.
랍스터.
선 존나 세게 넘네. 아까 넘지 말랬지 아저씨가.
홍어사막.
아니 기다렸다는 듯이 뭐 어저께 방송 안 했으면은 좀 뇌가 한번 쉬어서 리셋될 만도 한데 왜 이래?
감자탕.
오늘은 다 됩니다. 웬만한 거. 제가 전에 거를 어제 하루 종일 저 모니터링을 한번 해봤는데, 재미를 위해서는 이거를 컨텐츠로 하는 이상 재미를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laughs> 원으로 존나 알뜰살뜰하게 이 개 같은 거 살뜰하네.
원래 제압이 맹신연대 처음으로 우승했는데 홍배합이라 10년 전에도 홍어튀.
아니 미쳤나.
홍어사막.
아니 안 걸리면 되니까. 안 걸리면 돼. 아니 근데 이거 가게가 3시 반에 여는데요? 못해도 2시에 여는데?
시청자 구독 갱신 완료.
홍어에
<laughs> 에이.
시원하게 물국수.
물국수는 뭐예요? 찾아볼게요. 물국수가 뭐지? 나이스 나이스.
홍어사막.
홍어삼합 이번 이제 충분히 크니까 뭐 여러분들이 무리 안 하시는 게
홍어튀김.
좋지 않을까요? 홍어 튀김은 뭐야?
먹다 남은 베라 민초 넣고 끓인 라면.
야, 이거는 아니지 씨.
홍어애국.
홍어애국이 뭐야? 안 팔아 이런 거 없어. 홍어탕 안 팔아. 딱 맞는 결과 없대잖아. 아니 무슨 막걸리 팔고 이러는 데서 홍어 삼합 이런 거는 파는데 홍어애탕, 홍어 뭐 홍어 애국 뭐 무슨 이런 거는 안 팔. 홍어 튀김 이런 거 안 판다니까? 이따가 뭘로 대체할지나 잘 상상에 걸리면.
항정살.
항정살덮밥 맛있겠다. 항정살덮밥? 또 이상한 거 아니겠지? 내가 모르는 게 많네. 이거 일본 애들 그 덮밥 하는 것처럼 비슷하게 이렇게 올려 먹는 거구나.
참치 오마카세.
<laughs> 아주 지들이 안 먹는다고 그냥 아무거나 막 하는구나.
출장 뷔페.
이런 거는 좀 아니지. 출장 뷔페 너 얼마인지 알고 <laughs> 얘기하는 거야. 너무 선 넘지 말자. 출장 뷔페는 아니잖아. 우리 집에 폐는 끼치지 말자. 참치 오마카세는 그냥 그날 아이씨 그날 그냥 주인장한테 전화 걸어가지고 오늘 뭐 좋은지 오마카세로 보내주세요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민초 치킨. 형 나도 못 먹어봤는데 독도새우.
독도새우 파나. 독도새우 파나 이거.
너무 맛있어.
파네?
홍어사.
파는데 2시부터야. 님들 이따가 다 오후나 돼서야 밥 먹겠는데? 아...
다른 거 안되면 홍합삼합으로 가면 돼요. 최고 숙성된 걸로 다른 건 배달 안 될 거 알고 있어서 빌드업 장건조 전 3시 반 먹어서 괜찮음 키키을.
개씨.
성게알 초밥 말고 알만.
죽여. 나를 죽여라. 야!
아니 님들 진짜 놀라운 거 하나 말씀드릴까요? 제가 이 룰렛 돌리고 나서 그 식욕을 잃었나봐요. 이 룰렛 돌리고 나서 4kg 빠졌어요 지금. 제가 오프라인 행사 때까지만 해도 갑자기 전날에 노란 통닭 먹으면서 89kg로 오프라인 행사 녹화 뜨고 왔는데, 룰렛을 꾸준히 2주 먹었더니 3주 먹었더니 몸무게 86kg예요 지금.
너무 맛있어.
와, 나 간장새우 안 먹어. 내가 제일 극혐해하는 음식이야. 식감 개 엿 같아.
오징어 젓갈 안에 들어있는 마늘과 밥.
아, 오징어 젓갈에 들어있는 마늘에다 밥 먹는 건 뭐야? 오징어 젓갈 그럼 풀 때 마늘 좀 많이 퍼주세요 그래야 돼? 오이나 당근 쌈장 찍어 먹기.
맨밥 아무런 반찬 양념 없이.
그래요. 오늘은 limit 풀렸으니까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예. 근데 가족 건드리지 말고 뭐 대규모로 하는 병 하지 말고 뭐 출장 뷔페 뭐 이딴 거 하지 말고 뭐 지오 뭐 약 올리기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형 건강해야지 키읔 반찬 없.
<laughs> 얘들아 민초 뇌절 그만 좀 하자 해놓고서 바로 민초 치킨에다가 1,000원 베팅하는 거 죽여버리고 싶네.
시.
아이씨. 와, 야, 칼 지금이니 너는 진짜 나랑 뇌 링크돼 있나 보다. 나 민초치킨을 찾는데 검색하니까 민초치킨이 안 나오고 민초 떡볶이가 나오더라고. 야, 이런 거 나오면 하면 안 되는데 애들한테 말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넬름 민초 떡볶이 해버리네.
너무 맛있어.
아니 내가 진짜 존나 끔찍한 거 발견했어. 이름도 슈렉 떡볶이야. <laughs> 슈렉 떡볶이 색깔 봐. 개수까지 여러분들이 정하면 저 죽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같은 거 야, 정말 오늘은 진짜 개노 같은 거 먹을 거 단 하나도 없다.
청주블랙.
개노 같은 거 아까 출장 뷔페 같은 거 비대하다 갑자기 착한 척하는 거 존나 역겹다. 와, 오늘 라인업 샤 토 나온다 야. 이 사이사이 야 판도 예쁜 거 봐. 자 이제 돌리자. 슬슬 뇌절 치는 거 보니까 아이디어 다 떨어졌나 봐. limit를 풀어도 아이디어가 별로 시원찮네. 뭐 limit 풀어봐야 아이디어 홍어에서 그치네. 굶어. 굶는 게 나아 보여? <laughs> 아, 바람개비 같아요. 쇼 떡볶이.
밥에 스윙칩이랑 참기름 넣고 비벼먹기 이거 맛있어.
뭔 개 토 나오는 걸. <laughs> 뭐라고? 밥에 스윙칩 참기름? 아, 생각만 해도 존나 느끼하고 존나 이상한 맛일 것 같은데 미쳤네. 뭔 고소해. 널 고소하겠지. 야비 이걸 어떻게 먹어?
해먹기.
다진 마늘에 밥이요?
개밥도 밥이야.
개밥은 밥 아니지 미친아. 사람 먹는 거래야지 그래도. 이렇게 하면 되지. 개밥이지 이러면.
민초치킨.
아, 민초 시랄 만든 사람 개 같은 거. 영국 어디 사냐? 아, 야비 짜증나. 에 민초라는 걸 탄생시켜가지고 사람 존나 빡치게 이게 매일마다 이거. 야, 오늘 뭐가 걸리던 졌다.
응? 아, 계속해. 어차피 단 하나도 먹을 수 있는 거 없어. 단 하나도 크리티컬 안 한 게 없어. 자, 연습 없고 바로 돌립니다. 빠바바밤 빰빰빠밤 빠바밤. 야, 저 위에 글씨 바뀌는 거 봐. 다 같은 걸로만 바뀐다. 야. 어이구, 세상에 먹을 거 하나도 없네. 아우, 아, 벌써 님들 속 안 좋아서 빈트름 나와요. 자, 과연 오늘 점심은 어차피 뭐가 걸리든 다 개 같다. 제발 덜개 같은 거 걸리자. 자, 큰 거 걸리지, 작은 거 걸리지. 아, 속도가! 속도가! 아니, 그래도 중간에 먹을 만한 거 몇 개 섞여 있었거든. 와, 진짜 밀사 가운데 초콜릿 바. 와, 진짜 토 나온다. 아니, 여기다가 추가할 수 있는 거 뭐 있냐면 굵은 중국 당면에 납작당면, 순대사리에 쫄면사리에 라면사리에 모듬어묵에 사각어묵에 비엔나에 물만두에 메추리알 넣을 수 있다? 다 토할 것 같아. 아, 씨,
생각 이걸 주문하시 있었군요. 우리 매출 50 감사합니다.
여기에다 라면사리 먹는 거는 극혐인데 진짜. 와, 진짜 미쳤는데? 아니, 초콜릿 있다고. 초콜릿 ABC 초콜릿 같은 거 박혀있다고 방금 봤잖아. 아, 물만두도 개토 나온다. <laughs> 민초에 물만두도 쌉토 나오는데 미쳤는데? 와우. 아, 진짜 안돼! 아, 안돼! 아이, 고기 세팅돼 있는 거 아니야? 같은 거 다시 돌려봐. 아, 씨.
군침이 싹 도노 키키키.
오늘의 밥 민트 초코 떡볶이에 공깃밥 말아먹기입니다.
안타깝다. 안타깝다. 할 때마다 숫자 룰렛 보는 거 같은데 왜 자꾸 민초만 먹어?
아니, 이 놈들이 맨날 민초만 먹여. 민초 다이어트 식품인가봐. 개 같은 거. 와, 떡볶이 옆에 초코칩이 묻어있어요. 저 까만 게 초코칩이에요.
지금 어떤 맛인지 제가 설명드릴게요. 입에 넣어서 씹으면은 입에서 뱉으려 그래. 먹으려고 안 해. 야, 진짜! <laughs> 존나.